건강에서 답을 찾다. 혈당 조절 성분 함유, 기능성 작물로 고부가가치 창출.
당뇨 환자들이 과일을 먹고 싶어도 잘 못 먹거든요. 그러면 이거 우리가 이제 이걸 하면은 당뇨 환자들도 충분히 이 과일을 먹을 수 있겠다 싶어서 이렇게 접목하게 됐습니다.
극한의 고온 스트레스를 이겨내라. 특화된 미생물 공급으로 작물의 면역력을 높여 생산성 향상.
지금 온도가 한 51도 좀 넘거든 지금요. 그 뒤에도 그래 이렇게 살아있고 꽃도 이렇게 피는 거는 강하고 힘 있는 것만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병충해 예방부터 뿌리 활착까지 주기적인 생토 공급으로 경쟁력 있는 건강한 작물 생산.
이게 흙이라 흙. 벌레도 작고 뿌리도 좋아지고.
건강을 짓고 신뢰를 수확하며 부자가 된 농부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알코올 중독 노숙자에서 억대 부자 농부가 되었다. 그 놀라운 역전의 주인공을 찾아 경상북도 성주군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이 마을에 인생 역전을 한 부자농부가 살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아, 네네네, 알아요.
혹시 아세요?
농사 처음에 왔을 때는 되게 술도 많이 드시고.
아유, 아주 말도 못할 정도였어요. 몇 걸음만 걸어도 숨을 헐떡이고 딱 폐인이었죠 뭐.
아이고, 마을 주민들까지도 걱정할 정도로 최악의 상황이었다는 증언들. 자, 과연 어떤 역경을 겪고 이겨냈는지 서둘러 농장을 찾아간 연희 PD. 혹시 커플 모자를 쓰고 있는 저분들일까요?
안녕하세요. 인생 역전한 부자농부가 살고 있다고 했는데 맞나요?
아, 네, 안녕하세요. 우리 남편 찾아왔나 보네요.
남편.
아, 제 말인가요?
찾았습니다. 오늘의 인생 역전 부자 농부.
어떤 작물로 부자가 되신 거예요?
예, 여기 예쁜 애들 안 보입니까?
여기 잎들 속에 예쁜 애들이 있어요? 어디요?
언뜻언뜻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예, 이게 성주 최고의 참외 아닙니까? 좋죠?
아삭한 과육과 달콤한 과즙, 참외하면 성주, 성주하면 참외죠. 그러나 부자농부의 참외에는 조금 더 특별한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이 참외로 연매출 3억을 올리는
이상우.
이은혜입니다.
절망의 끝에서 희망의 기적을 일으킨 이상우, 이은혜 부자농부를 소개합니다. 농지 면적 약 2만 제곱미터, 29동 시설하우스에서 참외 단일 작물로 부자가 됐다는데, 당도와 경도는 기본, 소비자의 건강까지 챙기는 기능성 참외로 고소득을 올린다는 그 비법, 지금부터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팍팍!
여보, 이것 좀 잡아줘봐.
유난히 손이 빠른 아내 이은혜 씨.
왜 이렇게 못 따? 똑같이 시작했는데 내가 더 많이 땄네.
푸른 덩굴 속에 숨바꼭질 중인 참외. 하지만 노랗게 색이 물들고 달큰한 냄새를 풍길 정도가 되면 안 들키고 버틸 재간이 없습니다. 그러니 농부의 손이 바쁠 수밖에요.
작업을 되게 일찍 시작하시네요.
예, 4시 반 되면 시작합니다. 한 7시 넘었으면 더워서 일 못해요. 그래서 일찍 시작하고 일찍 또 하우스에서 나가야 됩니다.
어둑한 새벽 4시 반부터 단 2시간 반 안에 끝내야 하는 오전 수확 작업. 하우스 한 동 정도 끝낼 수 있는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여기 한 동에서 한 40바구니 정도 나오더라고요.
한정된 시간 안에 부부 단둘이서 끝내야 할 하우스 한 동. 은혜 씨가 부자농부에게 손이 느리다 탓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손은 느려도 경험에서 나오는 부자농부만의 요령이 있다는데요.
손 요령 있죠. 이 참외만 싹 이렇게 솟아내야 되거든요. 손만 딱 집어넣어가 참외만 싹싹 따내는 그게 이제 요령이에요.
각각의 속도로 수확하다 보니 어느새 해가 중천. 하우스 온도가 땀으로 세수할 정도로 무섭게 뜨거워졌습니다. 어휴.
아유, 피디님도 땀 많이 흘리네요. 덥죠?
예, 땀이 엄청 많이 흘려요.
지금 45도 됐습니다, 아마.
어머, 45도. 아이고, 이러다 탈수라도 오는 거 아닌가요? 그때 멀쩡한 참외 하나를 반으로 가르는 부자농부. 어이구.
이거 한번 보시게.
참외 반쪽을 아내한테 건넵니다.
당신이 맛있네.
내가 최고지. <laughs> 자, 피디님도 하나 드셔보세요. 이 수분 보충을 해야 됩니다. 이 더운 날씨에.
근데 이거 막 따가지고 바로 먹어도 돼요?
네, 괜찮아요. 이거 친환경 제재로 했기 때문에 몸에는 아무 이상 없습니다.
가뭄에 단비 같은 참외. 아이고, 연희필이 얼마나 목말랐으면 숨도 안 쉬고 먹어. 참외를 저렇게 드시네. 어머.
진짜 이거 땀 이렇게 많이 흘리는데 먹으니까 좀 목도 좀 축이게 되고 달고 맛있네요.
네, 좋아요. 일하는 그 근로자 친구들도 자주 한 개씩 먹어요.
참외하우스에서 더위를 이겨야 할 땐 참외가 최고의 수분 보충제였네요. 응. 그래도 건강을 위해 더위는 피하는 게 상책. 서두른 덕에 모두 끝났습니다.
지금 이거 수레의 무게가 얼마나 될까요?
우리 한 바구니에 15kg 나가거든요. 그럼 요거 13개 실을 수 있어요, 여기 팽가에. 그러면 90kg 총.
제가 제보 듣기로는 대표님 어디가 좀 편찮으시다 들었는데 어디가 편찮으세요?
아, 만성폐혈증.
폐가 막혔어, 나한테. 3분의 2가. 내가 술도 많이 먹고 이래 하니까 폐가 다 점점 나빠져가지고.
오랜 기간 과도한 음주로 면역력은 떨어지고 감염에도 취약해진 상태. 급기야 폐 조직이 막혀 숨쉬기조차 어려웠다고 합니다.
대구에서 살면서 거의 노숙자 생활을 했지요. 이제 혼자 있으니까 집도 절도 없고 하다가 이제 술만 먹고 술을 손에 안 놓고 먹었지요. 일단 뭐 가족에 대한 그림이 많지요. 우리가 원하면인데 그 부모님하고 비롯하여 내 나이 20살 안 돼가 다 죽었어요. 6명 이제 제사날은 다 기억하겠지요. 생일 다 기억하겠지요. 그러니까 막 생각할 때마다 이제 술 한잔 먹고 생각할 때 막 외롭고 힘들고 그걸 술로 살았어요, 그냥.
오남매의 늦둥이 막내로 태어난 부자농부. 때마다 돌아오는 부모님과 형제들의 기일과 생일, 명절 때마다 술로 그리움을 삼키며 달랬습니다. 하지만 술은 점점 끊을 수 없는 중독으로 이어졌고 세상과 단절된 채 집도 절도 없이 떠돈 세월만 20년. 결국 알코올 중독으로 인해 발병한 폐결핵은 패혈증으로까지 악화돼 삶의 끝자락까지 밀려났습니다. 그런데 한 줄기 삶에 대한 희망도 없이 알코올 중독 노숙자였던 그에게 성주로 내려가 요양 겸 같이 참외 농사를 짓자고 손을 내밀어준 고향 후배. 후배와 농사를 짓는 1년간은 여전히 술을 놓지 못했고 평생은 깊어만 갔습니다. 그러던 그에게 삶을 다시 붙잡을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이웃 주민의 권유로 찾아간 교회. 차츰 술 생각을 잊고 착실히 신앙생활을 이어가며 직접 참외 농사까지 짓게 되자 목사님께 뜻밖의 제안까지 받았습니다.
교회 신앙하니까 교회 이제 목사님께서 혼자 있는 거는 너무 안 좋다. 결혼하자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살고 있는 그 사람하고 나 그 사람인지 몰랐어요. 그 결혼하자 하니까 내 나이 그때는 53세, 54세가 그렇거든요. 그건 나는 또 결혼 한 번도 안 해봤고, 그러면 결혼하자 하니까 뭐 좋잖아요. <laughs> 그래서 뭐, 아이고, 퍼덕 시기주의서 뭐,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결혼을 이제 추진하게 되는데, 지금 살고 있는 이제 마누라죠.
54, 서울에서 성주까지 온 아내를 만난 지 2개월 만에 식을 올렸답니다. 그렇게 부자농부는 18 이후 처음 가족이 생겼습니다. 있는 그대로를 받아주는 가족 말이죠.
무뚝뚝. 근데 무뚝뚝이 어쩔 때는 매력으로 <laughs> 보일 때가 있어요.
무뚝뚝이 매력이라는 결혼 8년차. 아직도 은혜 씨 눈에 콩깍지가 <laughs> 씌어있나 봅니다. 덕분에 부자농부는 더 이상 외롭지 않습니다.
자, 새벽 수확이 끝난 시각.
식사하세요.
새벽 일찍부터 일한 남편과 직원들을 위해 아침 식사를 챙긴 아내. 외국인 직원들의 취향까지 고려해 우유와 빵까지 살뜰하게 준비했습니다.
간단하게 오늘 아침에는 김밥 먹으려고요.
부자 농부에겐 소박하지만 행복한 시간.
맛있어요.
일할 농장과 동료가 있고 또 그들과 함께하는 음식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무엇보다 그에게는 아내가 있죠. 더없이 소중한 일상입니다. 후식은 막 수확한 참외.
네, 참외 한번 드셔보세요.
아이고, 우리 제작진까지 잊지 않고 챙기시네요. 아까도 먹었잖아, 근데.
근데 달아서 좋은데 당뇨 있으신 분들은 너무 달아서 많이 못 드실 것 같은데?
근데 그런 분들이 드실 수 있도록 했는 것이 요즘 우리 참외입니다.
에? 당뇨 환자들도 먹을 수 있는 참외요? 혈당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는 참외의 숨겨진 비법을 알려준다며 제작진을 이끈 부자농부. 그가 내어온 것은 큰 통 가득 정체모를 액체입니다. 그리곤 계량용기에 검푸른 액체를 가득 채우는데요. 아니, 이 요상스러운 액체가 뭐길래 혈당 걱정을 없애주는 걸까요?
미네랄 성분 중에 바나듐 하는 성분이 있거든요. 이게 이제 당뇨를 조절하는 그런 성분입니다.
바나듐이 당뇨를 조절해요? 췌장세포를 회복시켜 체내 혈당을 조절한다는 바나듐. 바나듐을 적용한 기능성 작물 중 쌀이 대표적인데요. 하지만 과일에 적용한 경우는 참외가 처음입니다.
참외를 따서 성분 검사소 보내서 바나듐 성분이 얼마 들어있는지 확인하고, 아, 이건 됐다 까지 확인돼 가지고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바나듐 함유 성분 검사뿐만 아니라 소비자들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도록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안정성 검사까지 통과한 참외입니다. 아니, 그런데 어떻게 참외에 바나듐 성분을 공급하게 된 걸까요?
아, 이거 당뇨 환자들이 이 과일을 먹고 싶어도 잘 못 먹거든요. 과일 자체가 당도가 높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 우리가 이제 이걸 하면은 당뇨 환자들도 충분히 이 과일을 먹을 수 있겠다 싶어서 이렇게 접목하게 됐습니다.
참외의 바나듐이 잘 흡수되도록 1000배의 물에 희석한 바나듐을 수확 시기에 앞서 6일 주기로 엽면 시비를 해준다고 합니다.
대표님도 혹시 당뇨가 있으세요?
아니요, 저는 당뇨, <laughs> 어제는 당뇨 없어요. 없는데 주변에 당뇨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좀 있어 있는데 우리 집에 가지고 계속 이렇게 먹어요. 이제 그런 사람들은. 자기 밭에는 못 먹는데 우리 밭에는 이제 먹고.
같은 성주 참외 농가에서도 찾아 먹는다는 부자 농부의 참외. 이래서 성주 참외라도 다 같은 성주 참외가 아니라고 말씀하셨었나 봐요.
혈당 관리가 되는 기능성 참외를 이렇게 재배하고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바나듐 참외 재배로 고부가가치를 창출하라. 아침 수확 작업물을 정리하는 일꾼들.
총 29개라. 하루에 뭐 석 동, 넉 동, 일주일에 한 번씩 도니까.
하우스 한 동 출하량이 40바구니, 4동이면 160개, 한 바구니가 15kg이라 가정을 하면 어디 보자. 하루 수확량이 총 2.4톤. 엄청난데요? 자, 이렇게 하루 수확이 끝나면 곧바로 선별장으로 달려가는 바나듐 참외. 당일 출하를 위해 속도전이 시작됩니다. 트럭에서 참외 바구니들이 속속 내려지는 사이 세척 준비도 완료.
고!
이야, 참외가 이렇게 영롱해 보일 수 있을까요? 어우, 노란 빛깔이 그냥 더 선명해 보이네요. 어우. 그런데 이 중에서도 더 맛있는 참외를 고르는 방법, 부자농부는 알까요?
알죠? 깔이 좀 진하잖아. 진하게 난 깔이 맛이 있어요. 당도가 좋아요. 이런 걸 먹으면 맛있고, 재료 익었기 때문에. 요건 짜게 보면 속에서 꿀이 박혔다니까. 이거는 안 박혀야 있고.
꿀참외 고르는 요령, 흰줄이 선명하고 색이 선명할수록 꿀이랍니다. 꿀! 상하차후 세척 과정까지 부자농부가 확인하면, 자, 그 다음 크기별 선별과 포장 작업은 아내 담당입니다.
저희는 선별이 한 8단계로 이루어져 있고요. 중량에 따라서 기계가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내려주면 이제 저는 하는 일이 이제 정품과 비품을 이렇게 분류를 해가지고 이렇게 박스에다가 이렇게 담는 작업을. 정품은 이렇게 모양도 예쁘고 또 색깔도 진하고, 그다음에 이제 비품은 이제 이렇게 좀 흠이 있고 좀 모양도 좀 이렇게 좀 다르죠. 예. 이렇게 분리가 돼요.
맛은 같아도 정품과 비품의 가격 차이는 20%에서 40% 차이. 정확한 선별은 생산자와 소비자 간의 신뢰이기 때문에 최대한 착오 없이 분류하는 것이 필수랍니다. 자, 8단계로 나뉜 참외는 10kg씩 상자에 담기는데요. 동일 상자의 무게를 중심으로 포장되기 때문에 상자에 담기는 참외 개수는 천차만별이랍니다. 자, 이렇게 출하 준비는 모두 끝났습니다. 지난 1년 구슬땀을 흘려 지은 참외. 이제 그 노력을 보상받으러 출발합니다.
그렇게 도착한 곳은 면소재지 공판장. 전국 참외 생산량의 70% 이상이 성주 참외라더니 성주 참외가 다 모였네요, 그냥. 그런데 성주에선 이 정도가 동네 수준이랍니다.
난 맨 소재지 열로 나와요. 11시부터
농가별 무작위 선별로 경매가가 매겨져 전국에 출하되고 일부는 소비자와 직거래로 판매된답니다.
공판장이 한 70% 나가고, 그리고 개인 판매 택배용으로 30% 나가고 있어요.
그렇다면 부자농부의 바나듐 참외 연매출은 얼마나 될까요?
참외 판매로 연매출 3억 정도는 하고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참외 공판장 및 직거래 판매로 연매출 3억 원. 해가 가장 높이 뜨는 시각. 잠깐 한가해진 틈을 타 쉬나 싶었는데 아이고 발길이 영락없이 하우스로 향하네요. 남의 밭인지 들여다만 보더니 이내 쑥 들어가 버립니다.
예?
대표님 같이요?
예. 수박 먹을래요. <laughs>
그게 뭐예요?
참외인데, 이놈이 혼자 다 좋은 거 다 먹어가지고. 아, 이제 날씨 더워지니까, 이제 환풍 설치 잘 되어 있는가. 눈쿨, 참외 또 환경이 어떤 거 확인하러 온 거죠.
일손을 놓는 가장 더운 시각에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29개 하우스를 돌며 참외가 문제없이 잘 크는지 살펴보는 것도 부자농부의 일과입니다.
날씨 더울 때 봐야 수분이 딸리면은 참외들이 냉쿨이 깔아앉아요. 그러면 아이고 큰일 났다 싶으면 먼저 물 퍼줘야 되고. 그만큼 주인이 대랑거리야 야들이 건강하게 잘 자란다고.
부자농부의 잦은 발자국 소리 때문인지 무더운 날씨에도 가라앉지 않고 풍성하게 자란 참외 넝쿨. 하지만 들여다본다고만 해서 넝쿨이 잘 자랄 리 있나요? 뭔가 특별한 부자농부만의 비법이 있는 거겠죠?
아, 이거 내 혼자 하는 비법인데, 아, 가르쳐주면 안 되는데.
아이고, <laughs> 말씀을 그렇게 하셔도 이내 창고로 안내하는 부자농부. 이곳에 숨어있던 비법이 바로 요 통에 있나 봅니다. 이게 뭐예요?
아, 이게 우리 미생물입니다, 이게.
미생물이요? 지금껏 보던 것과는 색깔이 좀 다른데요?
이게 360종 넘거든요, 이 미생물이. 그러면 마리수를 하면은 수억 마리 되거든요.
와, 수억 마리의 건강한 미생물이 살아있는 약재. 일주일에 한 번씩 관주하여 뿌리에 직접 전달될 수 있도록 공급한다고 합니다.
이게 넝쿨이 참 좋죠. 이 더위에도 이길 수 있는 거는 다른 것이 아니고 미생물 농법을 사용해서 그렇습니다. 꾸준하게 넣어주면은 뿌리 이게 활착이 잘 되어서 지금 온도가 한 51도 좀 넘거든 지금요. 실내 온도가. 그 더위에도 넝쿨이 이렇게 살아있고 꽃도 이렇게 피는 거는 다 미생물 농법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미생물 농법으로 뿌리 활착과 넝쿨 건강을 지켜라. 그날 오후 부부가 나란히 단정하게 차려입고 어디 좋은 데라도 가시는 모양이에요. 혹시 데이트? 슬쩍 쫓아가 봤는데 아, 여긴 교회네요. 삶의 절망 끝에서 새로운 희망을 얻게 해주고 부부의 연까지 이어준 곳이죠. 결혼 후에도 착실히 신앙생활을 하며 10년 넘게 금주 중이라고 합니다.
내가 어렵고 힘들고 외로울 때 교회에서 이렇게 내 가족같이 따뜻하게 걸 느꼈어요.
부모 형제 없이 세상에 오직 혼자인 것만 같아 외로웠을 때 버팀목이 되어준 종교. 새 삶을 찾게 해주고 가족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한참 이어진 부자농부의 기도, 어떤 기도를 하셨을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들 오늘 찬양합니다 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좋게 해주시고 좀 잘생겨 주시고 하면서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하고 기도드리고.
부자농부의 기도에 응답이라도 하듯 기적처럼 찾아온 천사 같은 아내. 남편을 처음 봤을 때 아내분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제 마음에서는 이미 내려갈 때 마음을 정하고 내려갔어요. 보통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하면 좌절하고 거기서 이제 헤어나지 못하고
뭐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들도 많고 한데 이분은 그렇지 않더라. 마음에 소망이 있더라. 그래서 그거 하나면 됐다.
내려가서 첫인상 딱 갔을 때 촌스러워. 일단 마음을 정하고 내려갔기 때문에
만나러 갔기 때문에 다른 거는 뭐 아무런 문제될 게 없어.
좋은 밥, 더운 밥 이렇게 가릴 테니까. 또 교회도 해줬더니까 목사님 정이신 분라면 왜 목사님 믿고 해도 되겠다. 그래서 저도 마음 정하고 갔어요.
농사 가는 거는 처음 접해봤는데 내려와서 이렇게 보니까 네, 남편이 몸이 좀 안 좋구나. 아, 내가 뛰어들어서 본격적으로 해야 되겠구나. 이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실 밤에 조금 울기도 했었거든요, 처음에는.
남의 농사를 돕기만 했던 부자농부와 도시에서만 살았던 농사 생초보 아내. 호흡이 가파 100m 거리도 30분 이상 걸리는 부자농부로선 힘쓸 일 많은 농사가 어려웠고 그런 남편의 몫까지 해내야 했던 아내는 몸이 부서져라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신앙심으로 일을 할 수 있음에 감사한 부부는 점차 농사에 노련해졌고 건강도 좋아졌습니다. 차차 작물의 품질을 높이기 위한 도전과 연구를 반복하며 남들보다 좋은 품질로 많은 참외를 생산하게 됐습니다.
옆에 누군가 있어가지고 또 멘토 있어가지고 이끌어주고 또 보고 듣고 또 배우고 가니까 이렇게 지금 농사는 죽을 때까지 해도 다 모른다 그러는데요.
아프지만 나는 할 수 있다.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걸 봤거든요. 그래서 너무 기뻤어요. 네.
다음 날 해가 뜰 무렵 부자 농부의 하우스를 다시 찾았습니다.
아이고, 이거 어떡하지, 이거. 농사 이거 끝물인데도 이거 벌레들이 이렇게 들고 그러니까 큰일 났네, 이거. 여기 봐요. 뭐, 달라지지, 그죠?
뭘 보고 그러시나 했는데 아이고, 이 하얗게 떨어지는 가루. 이파리 위에도 드문드문 보이는데 이게 다 뭐죠?
온실가루로 가는 병인데요. 이 벌레. 우리나라 벌레가 아니고 외래종이 돼가지고 이거 잘 안 죽어요, 여기. 이 밭 전체를 새카맣게 만들어 본다. 그러면 이제 이런 참외도 새카맣고, 참외 잎도 새카맣고, 그러면 꽃도 못 피우고, 그러면 이제 그날 참농사가 이제 끝나는 거죠.
대표님, 그럼 이제 어떡해요?
아, 또 다 방법은 있지요, 또.
그냥 대수롭게 지나칠 일은 아니지만 서둘러 대처하면 작물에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데 그 방법이 이 통에 들어있답니다. 이게 벌레 잡는 방제약인가요?
이게 흙이라, 흙.
흙! 흙!
생토라고 이렇게 부르시면 됩니다. 충하고 균하고 잡을 수 있는 그 성분을 흙을 추출해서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화학약품과 라돈 성분이 전혀 검출되지 않은 천연 황토로 황토의 살균 효과를 이용해 해충을 방제한다고 합니다. 매주 한번 물에 희석해 친환경 생토를 방제한다는 부자농부. 병해충 방제뿐만 아니라 작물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안전한 먹거리에 진심이시네요.
병해충뿐만 아니고 뿌리 발근이 좋기 때문에 식물이 튼튼하면은 벌레들이 잘 안 덤벼요. 식물이 약하면 약할수록 벌레들이 많이 생기고 균도 많이 생기고.
생토로 참외 뿌리 건강을 돕고 건강해진 참외는 병충해에 면역력이 생기고 일석이조네요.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 뿌리 활착에 도움이 되는 생토로 병해충을 예방하라.
그날 오후 농가 인근의 공원을 찾은 부부, 8년차 부부의 두 번째 데이트랍니다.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여기서 사진 찍었던.
모르겠다. 농사 일에 빠져서 새우간 줄도 모르고, 그리고 뭐 10년 만에 걸으니까 보통은 뭐 급들자래.
<laughs> 조금 민망하긴 해도 아내 손에 이끌려가는 데이트가 싫지만은 않은 부자농부.
평시에 니들 하려고 하니 한나이다. 이 손도 잡으려고 하면 10년 걸립니다.
어쩔 때 가장 아, 내가 이 결혼 잘했다 싶으세요?
이상우 이은혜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총정리, 참외 공판장 및 직거래 판매로 연매출 총 3억 원. 자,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도 정리 들어갑니다. 첫 번째, 바나듐 참외 재배로 고부가가치를 창출하라. 둘째, 미생물 농법으로 뿌리 활착과 넝쿨 건강을 지켜라. 셋째, 뿌리 활착에 도움이 되는 생토로 병해충을 예방하라. 비법 확인.
또 이제 배워가는 그 재미로 죽을 때까지 그 재미로 살았으면 했었거든요.
농사재미에 푹 빠진 이상우 이은혜 부부에게 역전의 부자농부 인증패를 드립니다.
성주 최고의 농사꾼이 되겠습니다.
저는 성주 최고의 행복한 농사꾼이 되겠습니다.
건강을 되찾고 행복을 농사짓는 이상우 이은혜 부부를 역전의 부자농부가 응원하겠습니다.